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 좀 전에 제가 방송을 드렸죠. 이번 주에 만남 주선을 해드린다는 안내 방송을 드렸는데 분량이 많다 보니까 10분이 초과될 것 같습니다. 원래 한 7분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은데 10분이 초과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2부 방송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이 방송은 좀 내용이 좀 특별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7개월 전에 오신 남성 회원님과 여성 회원님들의 만남이죠. 이 남성 회원님은 저희 만남 주선에 참석한 지가 한 3년 되신 것 같습니다. 여성 회원님은 한 1년 됐습니다. 근데 여성 회원님이 인물도 별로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마음씨가 상당히 고운 것 같습니다. 근데 여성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7개월 만에 7개월 열애 끝에 결혼을 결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찬조금을 좀 주셨는데 제가 이번 달 말일에 또 제가 결혼식을 가야 되는데 거기 찬조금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앞날에 행복한 여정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은 65, 여성분은 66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조그만 사업을 남성분이 하고 있는데 경제적으로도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여성분 역시 넉넉하지 않습니다. 여성분 역시 몸이 좀 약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남성분께서 함께 가시겠다고 넉넉하지는 않지만 조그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서 함께 20평도 안 되는 아파트에서 함께 미래를 같이 하자는 약속을 하시고 날짜를 잡으셨습니다. 두 분의 행복한 여정이 되시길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이분들은 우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개 만남을 가질 적에 물질을 중심에 놓고 우리는 서로 대화를 나누죠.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인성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분들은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인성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봐야 두 분께서 한 달에 180만 원에서 200만 원 가지고 살아갈 계획을 잡는다고 하십니다. 그 정도도 충분하다고 하십니다. 제가 생활을 해보니까 말이죠. 먹는 거 얼마 안 들어가더군요. 근데 뭐 조그만 또 일도 또 하시면서 이렇게 미래를 이끌어 가겠다고, 미래를 함께 가겠다고 서로 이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이미 혼인신고는 끝났습니다. 이분들이야말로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부부임을 인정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부분의 우리 회원님들은 혼인신고를 안 한다고 하시죠. 그것은 정식적인 부부가 아니라는 말씀드립니다. 조금만 누가 기분 나빠도 바로 보따리 싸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싱글들은 보따리 인생이라고도 하죠. 우리는 보따리 인생에서 탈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음식물 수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갖다 버리면서 아래층에서 보니까 여기는 13평짜리 제가 작업을 하기에는 딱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글 써가면서 또 일도 해가면서 이렇게 지내기는 저한테는 좋습니다만은 여기서도 부부 생활을 하시고 자녀를 키우시는 정상적인 가정들이 상당히 많더군요. 근데 우리 싱글들은 요런 13평짜리 아파트 하면은 성냥갑으로 생각을 하시죠. 기껏 지금 나이에 13평짜리 아파트 그거 가지고 무슨 결혼을 하느냐 뭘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죠. 지금 재혼하시는 분들도 18평짜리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분들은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웃음이 가득 차 계십니다. 일단은 축하드리고요. 제가 아침에 왜 이 방송을 하냐면은 저는 책을 들고 추리닝 바람으로 빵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햄버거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갑자기 죽일 놈아 죽일 놈아 나를 죽여라 나를 죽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니까 아파트 15층에서 어느 여인이 베란다에 손을 잡고 매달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놈이 술 처먹고 맨날 나를 때리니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나를 놔둬라. 나는 죽겠다. 남성은 내가 잘못했노라 내가 잘못했노라 그러면서 손목을 잡고 끌고 난리가 났습니다. 경찰차는 밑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난리가 났었습니다. 제가 여보세요? 이러시면 아파트 값이 떨어집니다. 죽는 건 어디로 갔든지 간에 여기에서 자살을 했다는 소문이 나면은 이 아파트 값은 폭망을 합니다. 빨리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시지 않으시려면은 지금 하고 하는 행동을 빨리 거두시길 바랍니다. 제가 마이크를 잡고 얘기를 했습니다. 무조건 아파트 값이 지금쯤 이것을 부동산에 전달이 되면 3분의 1이 떨어질 것이고, 회원님이 사고를 치면은 아파트 값이 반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역시 그분은 그 말에 열이 받아가지고 다시 베란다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파트 값이 떨어집니다로 결국은 어떤 회원님도 생명을 건졌지만은 저 오늘 또한 생명을 건졌습니다. 경찰께서는 처음에는 말렸는데 참 지혜로운 그런 방법으로 그분을 생명을 건졌다고 저한테 오히려 칭찬을 하시더군요. 어떤 분은 좀 비인간적인 그런 말씀이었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겠지만 어쨌든 저는 이쪽에 아파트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파트 값이 안 떨어져서 주민들이 피해를 안 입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는 우리 회원님들이 많은 생각들을 하셔야 됩니다. 술들을 자제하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지난주에도 70대 분들을 미팅을 해드렸죠. 결국은 술을 취하니까 할 말 못한 말을 막 하더라는 것입니다. 막말로 어떻게 그냥 정말 입에 담지 못할 말 있죠. 그리고 말이죠. 미국에서 요즘은 역이민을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영어 잘 합니다. 그 쓰잘데기 없는 노가다 영어 같은 거 좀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이런 데 가시면은 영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다 한국 사람들이고 말이죠. Spanish로만 대화를 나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괜히 미국에 가서 조금 살다 나왔다고 hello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서 영어들 쓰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가 보면은 말이죠. 참 웃긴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 에디정이었습니다. 쓴소리였습니다마는 오늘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결혼 소식 때문에 방송을 재차 드리는 것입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에디정이었습니다. 새롭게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